안녕하세요. 한국경제TV의 대표 파트너 신현식 파트너입니다. 네, 오늘 영상 주제는 더본코리아 위기설 관련해서 영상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신현식 파트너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프랜차이즈 제국 백종원 대표가 이끄는 더본코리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더본코리아 위기설 커뮤니티나 언론에 빠르게 퍼지고 있는데 과연 그 실체가 무엇인지 투자자 입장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자세하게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본코리아의 가맹점 매출 급감. 네, 첫 번째로 요거 좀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뭐 일부 가맹점주들이 백종원 대표와 더본코리아 본사를 상대로 해서 집단소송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경영진의 대응 실패, 브랜드 이미지 하락, 실제 매출액이 뭐 60에서 70% 급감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주장이기 때문에 네, 실질적으로는 확인은 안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백다방을 포함해서 몇몇 가맹점 매물이 급증하고 있다. 자, 최근에 악재를 좀 보게 되면 이제 더본코리아 대표가 자사 제품의 원산지 허위 광고했다는 의혹으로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죠? 서울 강남경찰서의 식품 표시 광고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백 대표와 더본코리아에 최근 입건돼서 수사를 하고 있다 라는 악재가 좀 있습니다. 더본코리아의 덥죽 광고에는 이제 국내산, 자연산 문구가 표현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여기에는 베트남산 새우가 사용됐다는 정황이 포착이 되면서 고발장이 접수가 됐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백다방에서 판매 중인 고구마빵 원산지도 국내산으로 오인할 수 있는 의혹도 받고 있다. 뭐 이런 거에 대한 수사 의혹을 좀 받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백종원 대표가 이제 방송활동 중단을 해서 이제 방송인이 아닌 기업인으로 방송활동을 전면 중단을 하고 회사 성장에 집중하겠다. 뭐 이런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논란되고 있는 부분이 이제 커지기니까 회사가 적극적으로 좀 대응을 하는 모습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장의 반응, 주가 흔들림. 논란이 확산되면서 이제 더본코리아 관련해서 주가 흐름을 보게 되면 이제 최근에는 조금 살짝 급락을 했었습니다. 네, 워낙 이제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급락하는 모습이 좀 나오고 있고요. 외식업 프랜차이즈 전반으로 해서 투자 심리가 좀 약화되고 있는 거. 신뢰와 브랜드 이미지가 핵심 자산인데 이 이슈로 인해서 리스크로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시간이 조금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입니다. 더본코리아는 이번 사태를 통해서 이제 대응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 50억 상생안, 그 다음에 조직 개편, 최근에 50억 규모의 상생 지원을 발표를 했고요. 3개월 동안의 로열티 면제, 식자재 할인 공급, 통합 프로모션을 진행하겠다. 그래서 가맹점주의 지원을 본격화하고 있다. 그 다음에 감사조직 신설, 식품위생 시스템 재정비, 홍보체계 개편, 이런 대응 방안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일단은 더본코리아의 재무제표하고 기술적 분석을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본코리아의 재무제표를 보게 되면요. 2021년에는 매출액이 1,900억, 2022년에는 2,800억, 그 다음에 2023년 4,000억, 작년에는 4,600억이에요. 영업이익도 계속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4년에 360억이었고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영업이익률이 40% 증가했어요. 그리고 회사가 갖고 있는 현금성 자산은 이제 300억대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단은 지금 논란 이전에 매출액이라든가 영업이익 부분이고요. 지금 더본코리아의 현재 시가총액이 4천억이고 매출액이 한 4,600억 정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과거의 데이터를 통해서 봤을 적에는 회사의 재무상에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이 논란 이후에 향후의 매출이나 성장성 이런 것들을 추후에 좀 보셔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더본코리아의 기술적 분석 한번 볼게요. 최근에 이제 3월 31일 날, 네, 더본코리아가 이제 주가가 이제 급락했다가 밑꼬리 되고 좀 올라오는 흐름이 나타났어요. 하한가를 갔다가 올라오는 흐름이 나타났고요. 지금 볼리저밴드 하단선에 걸쳐 있어요.
네, 걸쳐 있습니다. 저는 일단은 네, 더본코리아가 지금 상장된 이후에 최고가가 이제 58,000원에서 지금 26,000원 정도 내려왔기 때문에 거의 한 50% 정도 빠졌고요. 그래서 지금은 일단은 보유하신 분들 관점에서는 이렇게 좀 횡보하다가 추가 하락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그래서 보유자 입장에서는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지금 2025년 2분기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을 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좀 불가피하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보유자 입장에서는 보유의견, 그 다음에 신규로 더본코리아를 진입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뭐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모르겠지만 23,000원입니다. 23,000원부터는 좀 매수 가담을 하셔도 상당히 좋을 것으로 좀 보여져요. 네. 자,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위기 반등 기회 투자자의 봐야 할 포인트. 일단 더본코리아가 일단 회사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고, 브랜드 회복이 된다고 하게 되면 오히려 저가 매수. 이번 기회를 통해서 경영이나 시스템 전반의 체계적인 변화가 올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적에는 지금 매출액이나 상당히 양호하고, 오히려 이번 계기를 통해서 회사가 한 단계 더 성숙, 성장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중장기적으로나 신규적으로 봤을 적에는 네, 보유견을 좀 드리고요. 단기적으로 매도를 하실 분들은 32,000원, 중장기적으로 매도하실 분들 목표가는 37,000원 정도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동영상 밑에 더보기란에 신현식 파트너의 텔레그램 채널이 있습니다. 네, 이 텔레그램 채널을 구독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